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형 기아 스포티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ia의 대표 중형 SUV인 스포티지는 꾸준히 사랑을 받아온 모델로 이번 2026년형에서 디자인과 기술, 파워트레인 모두에 있어 크게 발전했습니다. 강렬해진 외관 디자인과 더 개선된 실내 공간, 그리고 다양한 파워트레인 옵션을 통해 경쟁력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스포티지는 Kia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Kia 특유의 tiger nose 그릴이 한층 넓어지고 입체적인 패턴으로 변경되었으며 LED 주간주행 등은 더욱 미래지향적으로 다듬어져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기술을 적용해 시인성을 높였고 범퍼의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스포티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측면부는 SUV다운 단단함과 볼륨감을 강조하면서도 크롬 라인을 활용해 세련된 느낌을 주었으며 휠 디자인도 19인치부터 21인치까지 다양한 옵션을 제공해 고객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후면부는 리어 램프 디자인이 더욱 얇고 날카롭게 바뀌었고 테일게이트의 Kia 로고 위치도 조정해 전체적으로 균형감 있는 모습을 완성했습니다. 실내를 보면 2026 스포티지는 공간 활용성과 감성 품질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12.3인치 듀얼 디스플레이가 곡선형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운전자 중심의 UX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터치 방식 공조 패널과 직관적인 버튼 배치로 사용성을 높였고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OTA 기능을 통해 차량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게 했습니다. 소재 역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친환경 소재를 적극 사용했고 상위 트림에는 나파 가죽과 리얼 우드를 적용해 고급감을 높였습니다. 1열 시트는 전동 조절과 메모리, 마사지, 통풍 열선 기능을 모두 갖추었고 2열 역시 reclining과 열선 기능을 제공해 패밀리카로서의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가족 단위 이동에 매우 적합하며 트렁크 적재 용량 역시 이전보다 확대되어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2026 스포티지는 1.6 터보 하이브리드, 2.5 가솔린 터보, 2.0 디젤 등 다양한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시스템 합산 출력 230마력 수준으로 효율성과 힘을 모두 잡았으며 복합 연비는 리터당 17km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솔린 터보 모델은 280마력의 8단 자동 변속기를 맞물려 강력한 가속 성능을 제공하고 디젤 모델은 토크가 풍부해 장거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에서 경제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주행 성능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전자식 AWD 시스템이 개선돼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구동력을 발휘하고 서스펜션은 전륜 맥퍼슨 스트럿, 후륜 multi-link 조합을 최적화해 승차감과 핸들링을 모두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스티어링 시스템 반응성이 빨라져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고 노면 소음 차단 성능도 이전보다 향상되어 한층 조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첨단 안전사양도 풍부합니다. Kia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탑재되어 레벨 2 수준의 반자율 주행을 지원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360도 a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안전장치를 모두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2026 기아 스포티지는 국내 기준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이 3,500만 원부터 시작하며 가솔린 터보 상위 트림의 경우 4,500만 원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젤 모델 역시 3,400만 원대부터 선택할 수 있으며 옵션을 모두 추가한 풀사양의 경우 5천만 원을 조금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격대는 동급 SUV 중에서도 상당히 경쟁력 있는 수준이며 Kia의 탄탄한 품질과 브랜드 이미지, 그리고 보증 프로그램까지 감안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종합적으로 2026 기아 스포티지는 세련된 디자인, 실용성과 고급감을 모두 만족시키는 인테리어, 다양한 powertrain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중형 SUV 시장에서 또 한 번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줄 모델이라 확신합니다. 가족 단위의 패밀리카부터 스타일리시한 라이프 스타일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실속형 SUV를